여기 어느 숲속에서 말을 타고 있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그 남자는 어떤 소녀를 안고 어디론가 향하고 있었습니다. 그가 도착한 곳은 출입이 금지되어 있는 금단의 땅이었습니다. 이 소년의 이름은 완다. 완다는 무엇 때문에 이곳에 온 것일까요? 갑자기 나타난 검은 그림자를 향해 검을 뽑아들자 어떤 목소리가 완다에게 말을 걸어옵니다.
Dormi ifo alu yula
마을에서 제물이 되어 죽은 모노를 살리기 위해 도르민이라는 신을 만나러 이곳에 온 것이었습니다.
Ezukyoku iduse orodo yu iweriko Idnoru orus amuzo oyu au pet
도르민은 이 땅 어딘가 위치한 거상들을 찾아서 전설의 검으로 모두 쓰러뜨리라고 합니다.
oram.
완다는 자신의 말 아그로를 타고 거상을 찾기 시작합니다.
마침내 완다는 첫 번째 거상을 찾았지만 거상의 크기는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하지만 모노를 살려야 한다는 생각으로 앞으로 나아갑니다. 완다는 전설의 검으로 거상의 약점을 찾아서 공격해 쓰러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쓰러진 거상에게서 갑자기 검은 물체가 나와 완다를 덮치는데요. 완다는 그대로 기절하고 맙니다. 그리고 완다가 깨어났을 땐 신전으로 다시 돌아와 있었죠. 거상을 쓰러뜨릴 때마다 우상이 하나씩 파괴되었습니다. 완다는 같은 방식으로 거상을 하나씩 찾아 모두 쓰러뜨려야 했습니다. 말을 닮은 거상, 돌검을 든 거상, 새의 형상을 한 거상, 도마뱀을 닮은 거상, 모래 안에 숨는 거상, 거북이를 닮은 거상 등등 모노를 반드시 살려야 한다는 생각 하나로 거상들을 물리쳐 나갑니다. 하지만 거상들을 물리칠 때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 점점 자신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한편 어느 무리들이 완다를 추적해오고 있었습니다. 바로 마을의 병사들과 촌장 에몬이었습니다.
류존지노.
이제 마지막 거상만을 남겨둔 완다. 완다는 도르민에게 누군가 이곳으로 오고 있다는 걸 듣게 됩니다.
누가 추적해오고 있는지 알고 있는 완다는 서둘러야 했습니다. 마지막 거상을 찾아가는 도중 이 여정의 유일한 친구였던 아그로를 잃고 맙니다. 마침내 마지막 거상을 눈앞에 둔 완다. 결국 마지막 거상까지 쓰러뜨리게 됩니다. 마을의 추격대가 도착하게 되고 그들은 뭔가 잘못되고 있음을 감지합니다. 마지막 거상까지 잡은 완다의 모습은 이미 인간의 모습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마을의 검을 훔쳐 금기를 범한 완다는 죽임을 당하게 되고 마지막 순간 모노에게 손을 뻗어보았지만 그 손은 닿을 수 없었습니다.
Iwo
도르민을 열여섯 조각으로 나눈 거상들이 완다의 몸으로 하나가 되었고 도르민은 완전한 부활을 이루게 됩니다. 하지만 전설의 검으로 다시 도르민을 봉인하게 됩니다.
You call this Dika uola Ora di yuyu la kaya ora mokudu. Izo yuri uri ilzo. Yukizo edihko eriki kualoa tokail. Anri kom eudikanga yuke.
이상 우에다 후미토의 두 번째 작품 완다와 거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